서울 아파트로 삼억 사천을 벌었다. 지역이 어디냐면 현실적으로 오르는 서울 소액 아파트 사는 법, 이 영상 하나로 끝내드릴게요. 제가 미국 주식, 서울 아파트에 완전 미쳐있거든요. 우리 이공삼공의 인생을 바꿔주는 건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개가 재테크 수익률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서 제 돈을 다 몰빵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 작년에 미국 주식으로 육천만 원을 벌었고요. 사억으로 산 중랑구 아파트를 칠억 사천에 팔아서 삼억 사천의 시세 차익을 봤습니다. 정말 놀랍죠. 근데요, 여러분, 육천만 원은요, 내 인생을 크게 바꾸지 못합니다. 내가 타는 차, 사는 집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반면에 삼억 사천만 원은요, 내 인생을 바꾸기에 충분해요. 출퇴근 시간이 줄어드는 지역으로 이사를 갈 수도 있고요. 내 집의 평수도 더 넓어질 수 있고 내가 타는 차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서울 아파트의 미친 투자 수익률을 경험하고 요즘에 저는 미국 주식 투자 비중을 줄이고요. 서울 아파트에 거의 제 전 재산을 몰빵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중랑구 아파트를 팔고 상급지로 분류되는 이 지역에 아파트에 갭 투자를 했습니다. 실거주 예정인 지역이어서 지역명을 밝히기 어려운데요. 근데 이번 집은 일 년 만에 사억이 넘게 올랐습니다. 똘똘한 내 집 한 채 덕에 내가 일을 안 해도 되는 삶으로 점점 변해가고 있네? 이게 확 와닿더라고요. 근데 집을 잘 사면 내 재산이 잘 불어날 수도 있지만 집을 잘못 사면 그게 내 인생의 위기가 되고 큰 빚이 됩니다. 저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 잘 되셨으면 좋겠거든요. 작년에 제 부동산 영상 유료 강의급이라고 칭찬 많이 해주셨는데 올해도 제가 탈탈 다 털어드릴게요. 그럼 함께하면 돈이 빨리 모이는 멘토리 구독 누르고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나는 지금 서울에서 얼마짜리 집을 살 수 있을까? 지금 내가 가진 현금 나누기 영 점 삼을 해보세요. 생애 최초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했을 때 여러분이 최대로 살 수 있는 집의 가격입니다. 여러분이 일억이 있다면 삼억 삼천이 나오실 테고 이억이 있다면 육억 육천이 나오실 거예요. 자, 그럼 이 가격대의 서울 아파트를 찾아봅시다. 멘토리님, 경기도는요? 아, 물론 경기도에도 좋은 아파트들 많죠. 근데 점점 요즘 추세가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 빼고는 잘 오르지도 않고 무엇보다도 집을 보러 오는 사람이 서울보다 현저하게 적습니다. 반면에 제가 예전에 팔았던 중랑구 아파트는 서울 시내에서 그렇게 대단한 아파트가 아니었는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제 집을 살까 말까 하면서 많이 보러 오셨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공삼공의 직장 대부분이 서울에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방 사람들이 서울시의 아파트를 추구하는 경향이 요즘 더 두드러져서 더 그렇습니다. 실제로 서울 아파트 집주인 중 다섯 명 중 한 명은 지방 사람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 집을 샀다가 나중에 팔 걸 생각하면 무조건 저는 서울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서울에서 어떤 아파트를 사야 할지 알아볼게요. 여러분, 이게 바로 좋은 아파트가 가져야 할 조건이거든요. 이거를 캡처하고 내가 집을 사기 전에 계속 이 조건에 맞는 집이 맞나 체크하시고 사셔야 되세요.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서울 아파트는 앞으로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저 중랑구 아파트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여기서 재건축 리모델링 가능성이 없었고 빌라촌 지역이었어요. 이 두 가지 조건 빼고 다 충족하는 아파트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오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갈아타기 한 아파트는 일 군 브랜드 아파트, 이거 빼고 다 충족하는 아파트여서 또 많이 오르게 된 거고요. 근데 문제는 이 조건을 다 충족하는 아파트는 십억이 훌쩍 넘어갈 거예요. 그치만 중요한 건 여기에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우리가 절대 사수해야 되는 조건이에요. 이 조건 중 하나라도 놓치면 그 집값이 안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나중에 내가 마음고생하게 됩니다. 꼭 역세권 아파트여야 하고 그 지역의 대장이 아니어도 그 지역에서 인기 아파트여야 합니다. 그리고 세대수도 최소 육백 세대 이상이어야 해요. 멘토리님 잘 안 와닿는데 구체적으로 아파트를 좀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나하나 알아보기 시간 없고 막막해요. 아, 그쵸. 저도 그랬거든요. 이때 저는 직방 어플을 켜서 에이아이 중개사에게 물어봤는데요. 직방 어플 오른쪽 메뉴에서 에이아이 중개사 제나에게 물어보세요. 클릭하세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초등학교 도보 오 분, 천 세대 이상, 서울 삼십 평대, 예상 구억 이하. 그러면 직방, 호갱노노 데이터, 리뷰까지 다 통합해서 정확한 단지들만 찝어서 알려주거든요. 지금 당장 거래 가능한 매물 다섯 곳을 추천해주는데요. 상계주공 십일 단지를 추천해줬네요. 단지 요약으로 이곳이 왜 좋은지도 알려주고 바로 왼쪽에 단지 보기 클릭하면 단지 정보로 연결됩니다. 구로구, 도봉구, 노원구 지역의 매물들도 같이 소개해줬네요. 이게 좋은 이유는 제가 초기에는 내가 살 수 있는 단지가 어딘지 이게 정말 막막했거든요. 근데 에이아이 중개사가 먼저 판을 좁혀주니까 그때부터 비교가 정말 쉬워집니다. 어, 그럼 이 다섯 군데 추천받은 곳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 일일이 다 찾아가 보고 싶잖아요. 근데 언제 다섯 곳을 일일이 다 찾아가 봐요. 그쵸? 그래서 저는 헛걸음하지 않도록 먼저 찾아가기 전에 일단 직방 쓰리디 단지 투어를 해요. 쓰리디 단지 투어를 하면 실제 그 아파트에 간 것처럼 거의 똑같이 다 알아볼 수가 있어서 저는 정말 자주 이용하고 있거든요. 직방 앱에서 알아보고 싶은 아파트 단지를 검색하고 쓰리디 단지 투어를 클릭합니다. 이거 진짜 직방만의 압도적인 장점이에요. 아파트 단지를 실제처럼 쓰리디로 걸어 다닐 수 있어요. 단지 전체, 동 위치, 그리고 시간대별 일조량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전에 어둡고 오후에 잠깐만 해 들어오는 집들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서 일조량이 어떻게 되나 일일이 확인할 수 없잖아요. 직방 쓰리디 투어에서 일조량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들어오는 일조량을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간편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브이알로 집 내부도 볼 수 있어요. 화장실부터 거실, 주방까지 다 볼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똑같이 나옵니다. 사실 엄청 싼 급매 같은 경우에는 집 보러 가는 중에 급매가 팔려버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에서 집 보지 말고 그냥 바로 계약금 쏘라 이렇게 재촉을 하기도 해요. 실제로 저도 제 중랑구 집을 집을 아예 못 보고 급매로 덜컥 사버렸거든요. 이때 브이알로 집 내부를 보고 급매를 사면은 그래도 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그 다음 거주민 리뷰로 걸러야 될 단지는 걸러냅니다. 제가 집을 여러 군데 보러 다니면서 느낀 게 실제로 거기 사는 사람의 리뷰가 가장 정확합니다. 직방 거주민 리뷰 클릭하면 일단 별점을 통해서 여기는 단지 관리가 참 잘 되는 곳이구나, 거주 환경이 삼 점 사 점 별점인데 뭐가 부족해서 삼 점 사 점밖에 안 될까? 이렇게 빠르게 체크가 가능하고요. 리뷰 세심하게 읽어보면 광고성 글이 아니에요. 노필터 입주민의 주거 후기가 쭉 있거든요. 학군 분위기, 주차 지역 여부, 단지 관리 수준, 주변 환경 등 아, 내가 이 아파트에 살면은 이런 삶의 환경을 경험하겠구나 다 보여요. 굳이 다리 아프게 부동산 찾아가서 물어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상계주공 일, 이 단지를 사려면 내 돈이 정확하게 얼마나 필요한지 자세히 알고 싶잖아요. 취득세, 부동산 중개보수까지 정확히 알고 싶잖아요. 단지 상세 페이지 쭉 내리면 하단에 부동산 계산기가 있습니다. 그럼 매매, 전세 비용, 평형별 중개보수, 취득세, 법무사 비용까지 다 나와요. 너무 편해졌어요. 그리고 내가 이 아파트에 살면 우리 애가 배정되는 초, 중, 고에 대한 학교에 대한 정보도 싹 나옵니다. 학급당 학생 수, 급식비까지 다 나오죠. 그리고 상계동에서 이 단지 랭킹은 이렇게 뜨잖아요. 직방 단지 랭킹을 보면 이 아파트가 동네 주민 사이에서 잘 팔리는 인기 아파트인지 아닌지가 보이는데요. 이 기능으로 저는 상승 초입의 아파트를 고를 수 있었어요. 상계동 지역정보 더보기를 클릭하면 랭킹을 보면 거래량 많은 곳, 상승률 높은 곳, 하락률 높은 곳, 인기 단지 등등 이게 다 보이거든요. 저는 여기에서 중요하게 보는 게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나는 단지. 이걸 중점적으로 봅니다. 이게 상승의 조짐입니다. 여러분이 직방에서 사고 싶은 아파트 다섯 개를 골라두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 아파트를 싸게 사야 합니다. 우리는 아파트를 급매로 사야 물리지 않아요. 근데 마포, 용산 같은 인기 지역은 급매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조금만 깎아도 사겠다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금방 팔려버리거든요. 근데 노원구, 중랑구 이런 서울 비인기 지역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팔천만 원, 일억 이렇게 쭉쭉 빠지는 급매들도 의외로 종종 나옵니다. 이러면 시작부터 팔천만 원, 일억 벌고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일단 사억의 집을 살 수 있다면 사억 오천짜리 집을 사억에 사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제가 중랑구 급매를 잡은 방법 알려드릴게요. 부동산에 저는 솔직히 말했어요. 이 집 너무 사고 싶은데 사억 오천 원 안 되고 저 사억까지 돼요. 그래서 사억으로 살 수 있는 집이 나오면 저 집도 안 보고 바로 계약금 넣을 테니까 연락 주세요 하고 수시로 제가 연락을 드리면서 그 부동산들의 상황을 체크했습니다. 여러분이 다섯 개 아파트를 찜해두면요, 그 다섯 개 중에 기다리면 급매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때 바로 잡으면 돼요. 집도 못 보고 급매로 집을 사는 게 무섭다면 직방 브이알로 미리 그 내부를 볼 수도 있잖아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처럼 직방을 이용해서 부동산 정보 편하게 얻으시고요. 그리고 부동산 전문가님들의 영상을 계속 follow up 하면서 공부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제가 정말 도움을 많이 받은 전문가 두 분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송이구 작가님, 어반리치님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산 집이 일 년 만에 사억이 올랐잖아요. 그 아파트가 그렇게 주목받는 아파트는 아니었어요. 근데 송이구 작가님 영상에 추천 아파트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이후에 그 아파트가 정말 많이 올라서 와, 역시 보는 안목이 다르시구나 놀랬습니다. 그리고 어반리치님은 진짜 릴스로 핵심만 빠르게 알려주시거든요. 그래서 보고 있으면 정말 속이 시원해요. 여러분들이 적은 시간 내에 빠르게 부동산 지식을 쌓고 싶다면 정말 어반리치님 추천합니다. 이 두 분 다 저랑 친분은 없고 제가 그냥 순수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 함께하면 돈이 빨리 모이는 멘토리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